AI 기반 대사 건강 플랫폼 웰다에 대해 빠르게 알아볼게요. 아, 그 위고비 같은 비만 치료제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걸로도 막기 힘든 게 바로 요요 현상이죠. 결국 생활 습관 개선이 답일 수밖에 없는데, 자, 그래서 나온 AI 기반 건강 플랫폼 웰다가 연속 혈당 측정기 CGM을 써서 어떻게 이 문제를 푸는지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첫째, 혈당 변화를 직접 눈으로 보면서 강력한 동기부여를 받는다는 거예요. 이 웰다는 CGM을 통해서요, 내가 뭘 먹거나 운동했을 때 혈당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변하는지 바로 보여줘요. 어떨 땐 뭐 잡곡밥이 햄버거보다 혈당을 더 높이는 걸 직접 보게 되는 거죠. 와, 이렇게 직접 보니까 스스로 식습관을 고치려는 의지가 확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로 써본 분들은 체지방률 줄고 복부둘레 줄고 혈당도 안정되는 효과를 봤대요. 둘째, AI 덕분에 관리가 정말 편해지고 꾸준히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웰다 앱이 사용자의 식사나 운동 기록, 혈당 데이터를 싹 분석해서 딱 맞는 조언을 해줘요. 심지어 한 2주 정도 CGM을 차고 나면 그 뒤엔 센서가 없어도 음식별로 혈당이 어떻게 반응할지 예측까지 해준다네요. 게다가 음식 사진만 딱 찍으면 식단 기록이 자동으로 되니까 진짜 편하겠죠. 여기에 뭐 건강 레시피나 생활 팁, 매일매일 미션 같은 것도 주니까 집에서도 계속 관리하게 되고요. 셋째, 비만 치료제의 효과를 더 끌어올리는 시너지 효과예요. 위고비나 마운자로 같은 GLP-1 주사제가 살 빼는 데는 효과 좋잖아요. 근데 이게 약을 끊으면 요요가 오거나 근육이 빠질까 봐 걱정이 좀 되죠. 그래서 중요한 게 생활 습관 개선을 같이 하는 건데 바로 여기서 웰다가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. 약물 치료하면서 웰다로 혈당 관리까지 꾸준히 해주면 치료 효과도 오래가고 장기적으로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당뇨 전 단계거나 인슐린 저항성 높은 분들한테 더 좋다고 하고요. 결국 웰다는요, 눈으로 확인하는 데이터랑 AI 코칭으로 단순히 살만 빼는 게 아니라 건강한 습관을 꾸준히 만들도록 돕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.